오늘도 성경 봉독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일 년 동안 저희들을 지켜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새로운 마음으로 새해를 맞을 수 있게 해주시고 특별히 성탄절을 맞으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찬송하며 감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오늘은 성탄절이면서 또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주일이기도 합니다. 한 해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가지고 오늘 주일을 맞았으면 좋겠고요. 또 이제 남은 기간 동안에 새해를 계획하면서 잘 지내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새해를 계획할 때 항상 생각하는 것은, 계획을 세울 때마다 생각하는 것은 우선순위입니다. 우선순위가 참 중요한데 하나님 제일주의의 계획들을 세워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뭐 십일조를 드린다는 경제적인 우선순위죠. 또 주일을 성수한다. 어, 시간의 우선순위입니다. 이런 우선순위를 하나님을 제일 앞에 두고 하나님 제일주의에 또 오직 하나님만 섬기려는 자세를 가지고 계획들을 세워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을 맞으면서 정말 기뻐해야 될 사람들은 누굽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오신 이유를, 이유를 우리가 알잖아요. 죄 가운데 빠진 우리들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오셨다라는 걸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기뻐해야 될지 모릅니다. 성탄절을 맞으면서 기뻐해야 될 이유가 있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인데 하나님께 마음껏 찬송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의 탄생 기록이 나옵니다. 그런데 일 장 앞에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잖아요. 예수님의 족보가 쭉 나옵니다.
인간이 모두 죄인이다라는 것을 쭉 일러주고 나서 인간에게 필요한 분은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얘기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천사가 요셉에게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예고를 해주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셉은 마리아의 잉태 소식이 큰 충격이었지만 음, 천사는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랬고, 그리고 그 아기는, 태어난 아기는 성경대로 태어난 아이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그 이름을 예수라, 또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고 예고해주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 예수님의 두 가지 중요한 이름이 나오는데 하나는 예수, 하나는 임마누엘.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예수라는 이름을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십일 절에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뭡니까? 예수, 그 이름 뜻은 구원, 그런 뜻이 있습니다. 구원. 그랬을 때 구원자, 구주, 구세주, 그런 뜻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무엇으로부터 구해냅니까? 죄로부터죠. 인간은 누구나가 죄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죄인이다 그러면 굉장히 싫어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그랬습니다. 저나 여러분들이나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은 죄 그러면은 피상적으로 드러난 죄, 내가 감옥 가지 않을 정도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않고 살고 있고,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좀 더 낮게 착하게 살았는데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는 거예요. 인간이 조금 선하게 살고 조금 어, 악하게 살고 그거 도토리 키재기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라는 거예요. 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저나 여러분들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내가 사람을 찔러 죽였냐? 내가 간음을 했냐? 이렇게 행위로 나타난 것만 죄로 여기지 마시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속사람을 들여다볼 때 얼마나 추한 죄인인가라는 걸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딱 열면 맨 처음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쭉 이어지게 되는데 거기 예수님의 족보가 나옵니다. 근데 예수님의 족보를 쭉 보면은요, 아, 모든 인간들이 참 죄인이구나. 거기 여인들의 이름이 특별히 나옵니다. 그 여인들의 이름을 보면은 어, 완전하지 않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어쩌면 죄인들인 걸 볼 수가 있어요. 아, 우리 인간은 죄인이다라는 걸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뭐예요? 꼭 필요한 분이 예수님이다라는 거죠. 거기 어떤 여인들이 나옵니까? 네 명의 여인이 나옵니다. 아, 다말, 또 어, 라합, 룻, 그리고 밧세바인데 밧세바는 이름이 없어요. 우리아의 아내 이렇게 놨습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억지로 취한 걸 이걸 우리아의 아내, 그래서 굳이 인간이 죄 가운데서 태어난 사람이다, 인간이 죄인이다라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가 다 죄인이다라는 거예요. 이 여인들을 보면은요, 완전하지 않잖아요. 그 완전하고 불완전한 인간, 바로 우리들의 모습, 죄인의 모습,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걸 예수님의 족보 속에서 보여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 이름이 뭐예요? 예수, 구원, 구세주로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님을 구주로 믿습니까? 나를 죄에서 구원하실 구주로 믿습니까? 사람들은 참 길이 어디냐? 진리가 어디냐? 구원의 길이 어디냐? 이것 때문에 엄청 많이 헤매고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리 뛰어보고 저리 뛰어보고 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도폭발에 오면은 돈이나 공로나 자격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도달할 수 없고, 또 사영리 전도책자에 보면은 윤리나 도덕이나 철학이나 선행으로 하나님 앞에 도달할 수 없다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어느 인간의 노력으로도 하나님 앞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의 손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입니다. 구원, 구주 되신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을 믿고 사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여러분들 다시 한번 예수님께 대해서 감사하고 구원의 감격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죄인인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죄인인 인간의 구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다시 한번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님을 대하는 우리들의 태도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구주를 대하는 우리들의 태도는 감사와 감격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들이 살아가다가 원망하고 짜증내고 불평하고 투덜대고 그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오시고 우리 위해 십자가를 지신 것을 생각할 때 다시 감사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감격할 수 있습니다. 기쁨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내게 구원의 감격이 있는가 한번 돌이켜보고 다시 한번 이 구원의 감격을 여러분들 찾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나를 위해 오신 예수님, 그 이름이 예수님, 예수님을 향해서 찬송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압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며 살아야 되겠죠. 세례 요한처럼 그는 흥하여야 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는 자세로 예수님의 이름 높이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예수, 예수님, 구원주 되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높이며 살아가야 되겠죠. 또 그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 그 이름이 직접 우리와 연관이 있는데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잖아요. 예수님께서 지금까지는 너희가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내 이름으로 구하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수님 이름으로 구하면 들어주시겠다고 막 약속하셨잖아요. 여러분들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그 영광스럽고 명예로운 그 이름을 대고 이름을 걸고 어, 예수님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여러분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그냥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 그 이름을 대할 때 나아가 우리가 예수님 사랑하고 또 예수님 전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압니다. 예수라는 이름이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예수를 농담 삼아 예수 뭐 또 어, 유머나 혹은 어떤 때는 욕할 때도 사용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 존귀하신 고귀하신 그 이름, 그 이름을 높이며 또 사랑하고 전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고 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압니다. 두 번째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그 뜻이 뭐예요? 오늘 이십삼 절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랬습니다. 임마누엘의 뜻을 다 정확하게 기록해 놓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천국이 좋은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천국이 좋은 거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 살아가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실 때 우리는 천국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에게 오신 것은 우리와 함께 하려고 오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위치에서 인간의 자리로 내려오셔서 인간과 함께하기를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는 물론이고 부활하고 승천하신 후에도 영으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 말씀하셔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해 주셨잖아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거예요. 이 차 대전 때 치열하게 전투가 있었습니다. 군사 업무를 띈 영국의 기선 한 척이 길을 갑니다. 대서양을 건너서 미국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선장에게 비밀 메시지가 하나 전달이 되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항로를 벗어나지 말고 똑바로 항해할 것, 유사시에 즉시 비밀부호로 타전할 것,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항로를 따라 진행을 하고 갑니다. 그런데 앞에 적함으로 보이는 군함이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즉시 무전을 쳤습니다. 적함으로 보이는 군함이 보임, 이렇게 전파를 보냈습니다. 바로 회신이 옵니다. 계속 똑바로 항진할 것, 우리가 지키고 있으니 안심하라 라는 응답이 왔습니다. 선장은 이상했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우리를 지켜주고 있다니. 그러면서 항로를 따라 그대로 가서 안전하게 정한 목적지까지 도달할 수가 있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한 잠수함이 그 기선을 끝까지 지켜주고 따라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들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 안 계시다, 하나님 어딨냐, 그리고 내 맘대로 살아갈 때가 실제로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입니다. 임마누엘이 하나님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러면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대하는 우리들의 자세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믿음으로 대해야죠. 당연히 믿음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믿고 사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외로운 인생길 걸어갈 때 결코 나 혼자 두지 않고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겠대요. 우리가 병중에 고통할 때 주님께서 그냥 두시지 않고 내가 여기 있다. 십자가 위에서 너희들의 아픔을 내가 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실패의 쓴 잔을 마시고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그럴 때도 주님은 내가 배신을 안다. 내가 네 인생의 실패를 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겁니다. 우리 가정에 주님이 함께 계시고 우리들의 교회에 주님이 함께 계시고 우리들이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도 주님께서 함께 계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님이 함께 계심을 믿습니까? 믿는다면은요, 더 힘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예수님 통해서 위로를 얻고 예수님 통해서 새 힘을 얻고 믿음으로 승리하고 전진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어령 교수는, 교수님은 얼마 전에 돌아가셨는데 정말 지성인 학자 그러면은 이어령 교수님을 꼽습니다. 그분의 글들을 보면 야, 정말 어떻게 이런 언어들, 이런 단어들을 이렇게 부드럽게 쓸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어, 글을 잘 쓰고 또 어, 그 평생토록 아, 이렇게 연세가 들었는데도 어, 젊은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어, 있습니다. 근데 그분이 젊었을 때는 예수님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글들을 보면, 젊을 때 글들을 보면 어, 홍수에서 살아남은 노아에 대해서 막 비판합니다. 그러면서 노아가 진짜 사랑이 있다면 물에 뛰어들었을 것이다. 다시는 하나님을 위해 양을 잡아주지 말자. 이런 글들을 에, 남긴 걸 봅니다. 에, 나중에 자기 딸 때문에 예수님을 믿게 되죠. 아, 딸이 어려움을 당하고 갑상선 수술을 두 번이나 하고 망막이 손상돼서 거의 앞을 볼 수 없게 됐을 때 이 이어령 교수는 자신의 무능을 철저하게 깨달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딸이 하나님의 은혜로 시력을 회복하는 기적을 보게 됐을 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의 지식과 돈이 너를 구하지 못했다. 정말 내가 주 안에서 편안함을 얻었다면, 새로운 생명을 얻었다면 나의 무력이 증명된 것이 아니냐. 내가 이 무력함에 매달려 지금까지 살았구나. 동행하자. 지금 자신은 없지만 내가 시력을 잃어가면서 어, 본 빛을 나에게도 보이게 해달라. 결국 딸의 전도를 받고 예수님을 믿고 나머지 생에 주님과 동행하면서 정말 아름다운 신앙의 글들을 썼던 것을 우리들은 기억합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믿는다는 건 너무너무 소중한 겁니다. 복된 겁니다. 예수님 믿고 사십니까? 잘하셨습니다. 예수님 믿고 의지하고 예수님 안에서 위로를 얻고 새 힘을 얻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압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거죠. 영국의 정치가 크롬웰이 있습니다. 크롬웰이 아주 어릴 때 엄마가 키우지 못하고 어, 유모가 키웠다 그래요. 한 번은 이 유모가 크롬웰을 데리고 할아버지 집에 갔습니다. 그래서 어, 할아버지 집에 가가지고 유모가 아이를 안고 있는데, 그리고 젖을 먹이고 있는데, 하는 어, 원숭이가, 그 할아버지 집에 원숭이가 많이 있었는데, 그 원숭이가 잠깐 그 아이를 내려놓은, 유모가 아이를 내, 내려놓고 딴 일을 잠깐 하는 사이에 이 아이를 원숭이가 안고서 나무 위로 홀딱 올라가 버렸습니다. 다들 깜짝 놀랐죠. 마당에 나무 위로 올라간 아이를 보고 다들 뭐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잖아요. 내려와 소리쳐도 뭐 내려오지도 않고.
그때 할아버지가 기도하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크롬웰은 우리 손을 떠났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수밖에 없다. 다 함께 기도하자. 그리고 온 가족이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크롬웰을 살려주세요. 기도했겠죠. 그런데 한참 기도하는 중에 이 원숭이가 흉내쟁이잖아요. 그래서 기도하는 걸 흉내내려고 내려와가지고 그 옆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다가 아이를 놓고 슬그머니 사라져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렵고 힘들 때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 중요하지 않습니까? 임마누엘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주님께 맡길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대하는 우리들은 믿음으로 대할 뿐 아니라 늘 찬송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 그 이름을 대할 때도 찬송 그랬는데 임마누엘 그 이름을 대할 때도 뭐예요? 찬송해야 됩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 겁니다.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보셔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십니다. 어린아이로 이 땅에 오십니다. 남의 도움을 필요로 하잖아요. 가난한 집의 목수의 아들로 예수님께서 일하시고 섬기십니다. 그리고 공생애 동안에도 식사할 겨를도 없이 바쁘시게 사람들을 섬기시며 일하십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종의 자리로 낮아집니다. 십자가까지 낮아지십니다. 죽음의 무덤의, 무덤의 자리까지 낮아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낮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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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임마누엘의 하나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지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루어진 게 뭐예요? 우리에게 의롭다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거 아니겠어요? 천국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 우리들이 얼마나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의 하나님께 찬송하고 또 찬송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거예요. 늘 찬송하며 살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에드워드 히윗 여사는 불량소년들을 교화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 번은 그 불량소년이 화를 내면서 던진 기와장에 척추를 다쳐가지고 그만 병원에 칠 개월 동안 병실에 누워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누워있으니까 얼마나 답답해요. 그러면서 투덜대고 원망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내가 이렇게 될 수 있는가? 하나님께서 나를, 나는 주님의 일을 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병실에 누워있는데 그 흑인 여성 청소하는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커튼을 제끼면서 밝은 빛을 바라보면서 또 찬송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작은 소리로 그랬어요. 청소부 주제에 무엇이 그렇게 좋아서 찬송하는가? 그리고 어, 쏘아붙이듯이 말했습니다. 그러자 그 어, 청소부 여성이 굉장히 웃는 얼굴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형편과 처지를 찬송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을 주셨는데 어찌 기쁘지 않겠어요? 그러면서 웃으면서 그 주변을 청소하면서 어, 아주 기쁨으로 어, 그 일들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때 이 흑인 여사는 굉장히 충격을 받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삶에 대해서 얼마나 원망하고 증오하며 살아왔던가라는 걸 어, 돌이켜보면서 회개의 눈물을 흘립니다. 그러나서 그 자리에서 시를 하나 썼습니다. 우리들도 잘 아는 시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 있으랴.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찬송시를 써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여러분들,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늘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찬송할 수 있습니다. 내 갈 길 멀고 험해도 찬송하며 늘 주님 찬송하며 기쁨으로 감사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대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나눔의 사람이 돼야 됩니다. 베풀고 나눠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다 주셨잖아요. 이 땅에 내려오시고 낮아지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자기의 몸을 물과 피를 다 쏟아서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예수님께서 내게 다 베풀어 주셨다면 우리들도 뭐예요? 나눠주고 베풀어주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압니다. 주변의 사람들에게 베풀어 줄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을 베풀어주고 또 어, 따뜻한 말을 해주고 기도해주고 복음을 전해주고 나눠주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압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에 미국 오레곤주의 유겐의 마을회관에서 영화를 상영한다는 광고가 붙었고 마을 주민들이 그때만 해도 영화가 귀하니까 다들 모여들었습니다. 근데 그 영화가 우리에겐 아픔이죠. 한국 전쟁에 관한 영화였고 한국 전쟁 고아들의 모습을 그대로 비춰주는 영화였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이니까 얼마나 우리나라가 힘들었겠어요. 전쟁 끝에 아이들 모습이 나오는데 신발도 없고 겨울이 다가오는데 옷도 없고 떨고 있는 불쌍한 아이들의 모습이 그대로 비춰집니다. 여러분들 지금도 텔레비에서, 텔레비전에 보면 가끔 그 전쟁 끝에 나라들의 비참한 모습들이 그 아이들의 모습이 이렇게 광고, 따, 광고 따라 이렇게 나오는 걸 봅니다. 근데 그 영화를 보던 농부의 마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집에 왔는데도 계속 그 생각이 떠나질 않습니다. 우리가 변변치 않은데 우리들이 어떻게 저들을 도울 수 있을까라는 걸 생각하다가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 자기 땅의 일부를 팔아가지고 한국에 와서 여덟 명의 고아들을 입양을 해서 키웁니다. 이 일이 신문에 기사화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일에 많은 사람들이 동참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분이 바로 해리 홀트라는 분이고 그분 부부가 이 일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홀트 아동복지회가 생겨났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두 부부는요, 사랑을 행동으로 라는 그 모토를 가지고 평생을 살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나눔의 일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행했던 위대한 일들 중에 하나인 줄 압니다. 여러분들 나눠주고 베풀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생각할 때 우리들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될 줄 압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라는 이름과 그리고 임마누엘이라는 아주 중요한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고 그 존귀하시는 이름을 높이며 찬송하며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나아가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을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새 힘과 위로를 얻고 또 임마누엘 이름을 찬송하며 임마누엘 이름을 생각할 때마다 늘 나누며 베풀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 예수라는 이름, 임마누엘이라는 이름, 그 소중한 이름들을 생각했습니다. 오늘도 예수님 이름 때문에 감사하며 감격하며 예수님의 이름 높이며 찬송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새 힘 얻고 위로받으며 살게 해주시고 임마누엘의 이름 찬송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임마누엘이라는 이름 때문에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베풀어주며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며 인도하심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가정들 위에 또 주님의 몸된 교회와 우리나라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